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예요. 지금 이통사들이 본인 인증시장 사실상 독점하고 있거든요. 아이핀 인증이 자꾸 축소되니까.
예.
그래갖고 엔에프씨 얘기했더니 그 방통위원장님은 신용카드 사랑 하면 되는데 신청을 안 한다 그러셨는데 그것도 입장이 그대로세요?
그 부분은 더 확인을 한 결과 지금 원래 그 저기 신용평가 회사가 신청을 못하는 이유가 이동통신사와의 계약, 또 이동통신사와의 본인 확인 서비스 때문에 그렇다고 그랬는데 지금 이동통신사가 신용평가 회사에게 어 자신은 어 그것을 어 저 방해하지 않는다 해도 좋다라는 공문을 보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신용평가 회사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요. 다만 좀 더 알아보니까는 예? 아, 그러니까 곧 그 공문을 보낸다고 그럽니다. 신용평가회사한테. 예, 근데 제가 좀 더 알아보니까 그 저기 그 한국 엔에프씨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본인 인증 확인이라는 것이 지금 저기 갤럭시로 말하면 갤럭시 에, 그 사 이하만 되고 그 이상은 지금 어, 본인 인증이 안 된다고 그럽니다. 아이폰도 본인 인증이 안 되고. 그래서 신용평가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저기 스마트폰 중에서 반만 되고 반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시장성이 어떤지 좀 고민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또 별도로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약간 어, 이동통신사 때문에 그걸 못하게 하는 것은 어, 없도록 그 공문을 보내서 어, 분명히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